아, 아, 아. 어, 소리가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 장, 글쎄요. 오늘 좀 전체를 볼까요? 저도 사실은 어, 그 네 시 아슬아슬 도착한 거예요. 사무실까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어, 앞으로 네 시 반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사실 오늘 장이 코스피가 영 점 이삼, 코스닥이 영 점 팔사, 뭐, 어, 이 정도인데, 영 점 이삼 상승, 영 점 팔사 하락인데, 어, 엄청 안 좋은 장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락 종목이 좀 너무 많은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창에 미리 남겨주시고요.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유튜브 댓글창에. 자, 그래서 오늘, 어, 삼월 칠일이고요. 마감 시장부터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코스피, 코스닥 지수로 보면은 뭐 엄청 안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사실 어제 미국 시장 괜찮았거든요. 거기에 비하면은 사실은 좀 아쉽죠. 미국 시장이 어제 좀 볼까? 미국 시장부터 볼까요?
어, 미국 시장을 보면은 미국 시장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아니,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이 아니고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이고, 다우존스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스앤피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전반적으로 어제 미국 시장 삼 대 시장 다 상승이에요. 조금이지만 상승이에요. 물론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에 낙폭이 좀 늘어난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도, 어, 방향성은 크게 바뀌지 않고, 어, 그래도 하나의 이벤트는 소화한 거죠. 파월 의장 연서, 그 청문회라는 이벤트를 하나 소화하면서 상승으로 마감했는데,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 점 이삼 퍼센트 코스피가 상승했으니까 아, 괜찮은 시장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게 볼 수도 있고, 코스닥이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이니까 아, 코스닥이 안 좋고 코스피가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코스피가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인데 상승 종목 이백구십구 종목, 하락 종목 오백구십팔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두 배 이상 많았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칠 종목 상승, 천백이십육 종목 하락으로 하락 종목이 세 배 정도 많았습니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장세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장세가 절대 좋았다고 볼 수 없고, 결국은 대형주들 몇 개로 시장을 좀 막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그 외에 개별주들은 대부분 하락했다. 오늘 대형주 중에서 눈에 보이는 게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뉴스가 있었는데, 그 오늘 그게 있었죠. 음, 배터리, 인터배터리가 있었는데, 어, 국내 최대 배터리 전시회입니다. 여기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전고체 배터리 추진한다라는 얘기했고 일정도 어느 정도 확정돼서 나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무려 십삼 퍼센트나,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삼 퍼센트 가는 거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어, 하루에 십삼 퍼센트 가는 건 절대 보기 힘든데, 어, 올라갔다는 거, 그, 그러면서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들을 보였다는 게 오늘 시장의 특징입니다. 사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엄청나게 많이 흘렀어요. 정말 고생 많이 할, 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한때 팔십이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 사십만 원대가 반토막이 났거든요. 어, 근데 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차전지가 지금 어떻게 보면 시대의 흐름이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가 좀 긍정적인 흐름이, 흐름이 나와줘야지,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아이나 몇 종목만 움직였지만 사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도 지수에 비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소폭 상승 정도의 흐름 보여주고, 어, 있는데, 이 이차전지가 끌어올려줘야지 야, 코스피, 코스닥 양쪽을 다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이차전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장, 어, 흐름이고, 뭐 한농화성이나 뭐 저기 고수피로로 아침에 나갔던 종목도 오늘 흐름도 좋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 이차전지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 별 의미 없는 시장입니다. 어, 코스피 코스닥 이천칠백 돌파한 이후에나 어, 의미가 있고, 코스피가 특히 이천칠백 이상을 돌파해야 의미가 있고, 아니면 아예 하방으로 빠지든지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지금은 의미 있는 장세가 아니다. 그냥 어, 매물을 녹이고 있는 장세고 방향성 없는 장세다 정도로 어, 보는 게 맞고, 코스닥은 어, 얼마일까요? 구백은 일단 돌파해줘야 되겠죠. 구백인데 사실은 구백보다 중요한 건 구백오십입니다. 코스닥을 기준으로 봤을 때 구백오십이 어, 지난번에 저 고점, 그러니까 어, 이천칠백이 지난번 코스피 고점, 작년 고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구백오십 정도 라인이 코스닥 입장에서는 중요한 라인인데, 그 전에 있는 매물대 구백 대가 두꺼운 매물대이기 때문에 구백에서 구백오십 라인을 돌파하면은 추가적으로 가속이 붙을 수 있는 구간이다. 지금 시장의 흐름은 어, 그렇게 의미 있는 흐름들이 있지 않고, 개별주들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되게 괴로운 시장이기도 합니다. 대형주들은 그나마 버텨주는데 대형주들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아닌가라고 느낄 수 있는 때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고 종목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까요? 음, 새로 오신 분들도 종목 상담들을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는데, 바이오니아 팔았습니다. 했고, 팔았으니까 됐고요. 어, 컴퍼니 K, 에이블 씨엔씨, 동운아나텍, 티플렉스. 어, 에이블 씨엔씨. 사실 중소형주들 하기가 좀 만만한 때는 아니에요. 컴퍼니 K 팔천육백 원. 제가 그 항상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전고점 인근에서는 매수할 때가 아니라 매도할 때다라는 말씀 많이 드리는데, 거의 지금 컴퍼니 K는 전고점 인근에서 맞고 떨어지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좋은 자리는 아닌데, 음, 그래도 이런 종목들이 어, 십일선에서 지지가 좀 나오면은 반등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와, 아마 내일 정도에 십일선 지지 여부를 테스트하는 구간이 나오게 될 겁니다. 물론 종목 자체로만 보면은 뭐 재무제표상으로 크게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가지고 상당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은, 음, 쌍봉을 찍고 내려오기 때문에 십일선을 이탈하면은 일단 육천삼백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측면들을 생각했을 때 십일선 이탈 여부 확인하고 어, 손절 여부 한번 테스트하자. 그리고 쌍봉을 찍었을 때는 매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쌍봉은 매도 자리지 매수 자리가 아니다라는 말씀. 왜 쌍봉이 매수 자리가 아니냐면은 쌍봉이 나왔다는 의미 자체는 이 상방에 있는 매물대를 확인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이 자리가 전에도 보면은 어 전에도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자리들, 이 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 있는 저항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저항을 한 번 더 확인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하는 자리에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일선까지만 보시고요. 그리고 에이블 씨엔씨, 어... 사실 그 에이블 씨엔씨 하면은 미샤인데 어, 실적은 나쁘지는 않네요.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십사 퍼센트 증, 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나쁘지 않은데 지금 환경이 좀 바뀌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미샤가 유명했던 거는 로드샵이 많이 발달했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좀 유명했던 건데 로드샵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들 때문에 어, 에이블 씨엔씨가 요즘 관심을 좀 못 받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제가 중국의 화장품을 팔아봤다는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옛날에 중국의 화장품을 팔아봤는데 지금 중국에서 한국 화장품이 옛날같이 관심이 있대가 아니고, 제가 화곡동에 있는 화장품 도매 상가를 가보니까 옛날에 있는 화장품 도매 상가에서 따이공들이 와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도매점에 가가지고 화장품을 사서 중국에 바-, 보내봐서 알아요. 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어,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 같지 않더라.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실제로 막 오픈, 그러니까 그 폐점에 있는 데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모멘텀 측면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도 있고, 지금 시대가 반도체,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가 가고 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 그리고 이차전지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서 이차전지는 반드시 한번 돌아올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주도 섹터가 아닌 쪽에 수급이 좀 들어가기 힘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시장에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 이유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가계도 힘들고 기업은 대부분 해외로 나가 있는 상황인데 기업도 자동차들 제외하고는 실적이 좀 떨어진 상황이고, 정부는 뭐 돈 없는 거 다 아시고 세수 빵꾸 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조금 수급이 몰리지 않는 곳에서는 <clears throat> 종목이 좀 힘들 수 있다라는 측면들을 보면은 어 저점은 잡고, 그러니까 저점은 잡고 손절가 오천오백 원 정도 잡고 조금 더 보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워낙에 수급이 안 몰리는 데는 못 가는 측면은 있는데, 사실 종목 자체를 보면은 실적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나쁘진 않거든요. 종목이, 회사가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종목이 안 좋은 거지, 지금 시장이 안 좋고 시장의 이 주가가 안 좋은 거지 종목이나 회사가 나쁘진 않으니까 오천오백 원 정도는 잡고 조금만 더 시간을 줘보셨으면 좋겠다. 순환매 돌아가는 양상에서 어 자동차, 아, 저기 화장품에 한 번 더 어, 시기가 좀 오는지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오백 원 손절 잡고 보자. 그 다음에 동운아나텍. 동운아나텍. 음, 최근에 동운아나텍이, 동운아나텍이 무슨 테마였더라? 예전에 맞네요. 음, 그래. 이 동운아나텍이 실제로, 음, 반도체 팹리스인데 실제 테마를 엮었던 거는 타액 진단기로 이제 엮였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종가 근처 매수하셨다. 개인적으로 저는 <clears throat> 오늘 종가 근처에 매수해볼만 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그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들, 어, 씨엑스엘 관련된 종목들만 몇 개 종목들만 올라오고 있지만은 반도체들도 훈풍이 돌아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동운아나텍 이백사십일 선은 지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조금 장기적으로 본다고 생각하고 오늘 종가 정도 접근하셨으면은 이 하방이 뭐 크게 깨지 않는다면은 그건 들고 가다가 순환매 양상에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이만 삼천, 이만, 이만 삼천에서 이만 오천 원 목표 가면은 제가 어렵, 어려운 목표가 아니라고 봅니다. 가져가 보실만 해요. 티플렉스. 아, 티플렉스가, 티플렉스가 잠깐만, 제가 이거 어디에 모아놨더라? 제가 테마들을 모아놓은 게 있는데 테마들을, 테마들을 모아놓은 것 중에서 희토류 테마가 있거든요. 어, 지금, 아우, 씨, 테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테마를 모아놨는데, 아우씨, 테마가, 테마를 너무 많이 모아놨네. 찾기가 힘드네. 이제 내가 찾기가 힘드네. 어, 테마를 모으다 보면은 너무 많이 모아놔요. 모으게 돼요. 테마를 너무 많이 모아놨네. 어, 와씨, 찾으려니까 또 안 보이네. 이게 티플렉스가 가, 가, 전에 희토류 테마 중에 어, 대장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유니온이랑 유니온 머티리얼로 조금 이제 관심이 좀 멀어졌던 시기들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요즘은 사마였나?
어씨, 안 보이네. 삼화였던 것 같은데. 삼화전기였나? 하여튼 지금은 티플렉스가 대장이 아니에요. 대장도 아니고, 어, 티플렉스는 과거에 저도 정회원 방에서 한번 매매했다가 아마 이때 우리가 빠져나왔을걸요. 이거 몇 달 전에 우리가 빠져나왔던 종목인데, 어, 개인적으로 이 종목은, 어, 삼천 원까지 삼천 원 거의 다 간다. 저는 삼천 원 오면은 빠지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신저가 라인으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신저가 가는 종목들은 여기서 깨지면은 그 다음에 지지 라인이 없어요. 그 다음에 지지 라인 이천오백 원까지 가야 돼요. 매물대가 있는 데가 이천오백 원까지 가야 되거든요. 삼천 원 깨지면 이천오백 원 봐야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 삼천 원 손절가 잡고 깨지면 일단 정리하시는 게 맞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치. 어, 그리고 오늘 진짜 외인 기관이 좀 들어왔네요. 금투가 들어왔으니까 어, 단기 반등 정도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이게 비에이치가 이거 코스피 이전 상장되지 않았나? 이거 코스피죠. 이거 원래 제 기억으로는 코스피 이전 상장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전 상장 되기 전에 조금 움직였다가 이전 상장 되고 나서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늘 일단 외인 기관 매수가 좀 들어왔으니까 이거 만약 반등 주면은 일단 일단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입니다. 전에 있던 저점을 일단 돌파해 주는지 보고, 이 저점을 돌파해 주면은 어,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어, 전저점 인근 여기가 한번 걸릴 겁니다. 여기 매물대가 좀 두껍거든요. 이만 원. 그래서 일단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 이 차 목표가 이만 원 잡고, 어, 지금 매수가가 만 칠천 원대니까 크게, 어, 뭐, 매-, 매수가 높은 편은 아니니까, 내일 만약에 여기서 양봉 나오면은 단기 기술적 반등도 나올 수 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매할 때 단기 기술적 반등을 노리면서 매매하시면 안 돼요. 추세적 상승을 하는 걸 보고 매매를 해야지, 먹을 것도 마치, 어, 단기 기술적 반등을 노-, 노리고 하방이 깨진 거를 매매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매매는 아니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따로 종목 상담 요청이 더 없으면은, 어, 종목 상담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황 앞에 말씀드렸고요. 시황 못 보신 분들은 이따가 제가 시황은 공개해서 올려놓으니까 그걸 참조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어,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고재관님, 박술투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셨던 분들 모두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종목 상담은 유튜브 댓글창인데 로그인 안 하시면 못 남깁니다. 어, 네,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노란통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